지금 민주당 와해 직전입니다. 정치판에서는 친명 비명으로 보이지 않는 혈투를 벌이는 민주당은 말할 것 없이 집권 여당인 국민의힘조차도 이 원심력이 너무 강하다는 말이 많습니다. 구심력은 적고 원심력이 강하다. 무슨 의미일까요? 왜 그럴까요? 우선 이념과 정책으로 뭉친 결사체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정당은 이념과 정책으로 뭉쳐서 정권을 획득하기 위한 결사체를 말하는 거죠. 그런데 우리나라의 정당은 이념과 정책으로 뭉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이 명색이 진보를 외치는 민주당인데 이 평등은 물론 의외로 이 빈부격차에도 무심한 자들이 많으며 그저 노조 혹은 정치 성향이 높은 시민단체와 함께하면 자신도 진보가 된다고 믿는 자들이 넘쳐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국민의힘은 더 말할 것도 없습니다. 이념은커녕 아무런 소명의식도 없이 그저 자신의 입신양명만을 추구하는 게 보수 정신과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아닌 말로 이 나라 재정이 무너지고 곳간이 텅 비어 경제가 무너지는데도 자신의 선거와 상관이 없다면 어떤 관심을 두지도 않습니다. 이게 대한민국 정치판의 현실입니다. 자, 오늘은 정치 뉴스를 말씀드리기 전에 그래서 근본적인 문제부터 짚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주제. 한국은 G8인가? 그래서 이 G8이라고 불러야 합니까? G8이라고 해야 됩니까? 물론 국민 총생산만 따지면 인구가 많은 중국이 G2가 되었으니 우리가 G8이라고 말하는 것은 어폐가 있습니다. 그래도 자유민주 진영에서 과연 한국은 G8에 들어갈 것인가? 정답은 그렇다입니다. 이제 한국은 경제력 측면에서 G8 주요 8개국으로 불릴 만한 국제적 위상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일각에서는 미중 대결이 경제 패권 싸움으로 장기화될 것이므로 우리로서는 중국 위주 무역구조를 다각화하고 그리고 핵심 기술 초격차에 속도를 내는 국가 전략이 시급해졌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신문마다 그렇게 적혀 있습니다. 그런데 신문들은 그렇게 쓰고 있습니다만 솔직히 말은 그래서 아주 쉽습니다만 실물경제를 아는 이들은 이 초격차의 속도를 낸다는 말 자체가 굉장히 어렵다는 걸 생각하지 않고 한 말이라고 합니다. 초격차의 속도를 낸다. 초격차에는 빼어난 전략이 필요하고 그리고 행운이 따라야 한다는 점을 도외시한 말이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우리 경제를 이 정도까지 발전시킨 윗대 이 지도자들과 기업인들이 있었다는 것은 우리에게 엄청난 행운이었습니다. 이 초격차를 만들어낸 기업인들 그리고 지도자들 말입니다. 과연 우리는 G8에 해당하는 국가로서 최근 G7 정상회의를 통해 가시화된 새로운 국제질서에서 그 위상에 알맞은 전략과 선택을 할 수 있을까요? G8이 정말일까? 저는 자주 생각합니다. 23일 매일경제와 한국경제연구원이 국제통화기금 IMF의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올해 한국의 국내 총생산 GDP는 1조 7222억 달러, 그러니까 작년 말 기준입니다. 그래서 전 세계 GDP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8위 1.64%였습니다. 정확히 G8이 된 겁니다. 그동안 G8을 두고 우리와 경합을 해온 오스트레일리아는 1조 7078억 달러로서 우리보다 적었습니다. 이제 한국은 1인당 국민소득 그리고 총투자액 교역량 부분에서 이미 G7과 대등합니다. 지난해 한국의 1인당 GDP는 다들 아시겠죠? 32,250달러. 그래서 대만에는 밀렸습니다만 G7 국가인 이탈리아 34,113달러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거의 한 3, 4년째 이탈리아 수준에 근접해 있습니다. 최근 5년간 국내 평균 투자액은 7,369억 달러로 캐나다, 이탈리아보다 많습니다. 총 교역량은 최근 5년간 평균 1조 1681억 달러에 달해서 이 9천억 달러 그리고 1조 달러 사이에 있는 캐나다, 이탈리아보다 월등히 많습니다. 여기에다 또 하나의 지표인 군사력을 말할 것 같으면요. 미국 군사력 평가기관 Global Firepower, 그러니까 GFP라는 기관이 측정한 결과로는 올해 세계 6위입니다. 그런데 여기 G8라고 하는 데는 여전히 문제는 있습니다. 우리 경제는 워낙 수출 의존도가 높다 보니 가치 전쟁과 연결되어 있는 지금 미중 경제 전쟁으로 펼쳐지는 신국제질서 소용돌이 속에서 전략적 선택이 매우 중요해졌습니다. 당장 중국은 미국 반도체 회사 마이크론을 제재하기 시작했죠. 이틀 전입니다. 그런데 우리 정부는 중국 내 한국 반도체 10% 정산을 기대하지만, 그래서 미국에게 도와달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중인데, 미국 의회에서는 거꾸로 우리가 공급량을 늘리면 제재를 하겠다는 말까지 나왔습니다.
또 하나, 중국이 한국에 대해서도 보복 조치를 꺼내들 가능성이 높다는 관측도 있습니다. 이미 중국의 보복이 시작됐다는 견해도 많습니다. 우리 연예인이 중국 진출을 포기했다는 뉴스가 나오고, 정용화라는 연예인이 방송 출연이 좌절이 됐습니다. 그리고 뒤따라서 G7 회의 이후부터 네이버가 중국에서 제대로 접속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것도 밝혀졌습니다. 중국 정부가 개입을 한 겁니다. 그리고 완화될 조짐을 보이던 한한령이 다시 강화될 우려가 커지고 있다고 합니다. 결국 중국이 과거 사드 때처럼 한국에 대한 불만을 여과 없이 드러내는 것입니다. 중국 정부의 공식 발표는 아직 없었지만 중국 내 한국 관련 여론 통제가 시작이 됐다는 분석이 많습니다. 자, 두 번째 살펴볼 문제. 총선이 10개월 앞으로 다가오자 야당의 포퓰리즘적 행동이 본격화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질문을 던지겠습니다. 한국은 포퓰리즘으로 주저앉을 것인가? 민주당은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할 것이 명백한데도 본회의 직회부 제도를 이용해서 거침없이 법안들을 국회에서 통과시키거나 또 통과시키려고 합니다. 양곡관리법, 간호법, 의료법이 그랬죠. 그리고 방송법과 이번에 노란봉투법이 그렇습니다. 노란봉투법은 강경노조의 주장과 맥을 같이 하는 법안입니다. 민노총이 맨 앞에 섰죠. 민주당이 절대 다수의 힘을 이렇게 낭비하는 것은 제가 보기로는 아주 나쁜 전략입니다. 대중은 결코 민주당의 이런 작태에 찬성하지 않을 것입니다. 솔직히 민주당은 문재인 정부 때는 재정을 허물어 코로나 지원금을 마구 뿌려서 표를 얻는 데는 성공했습니다. 그러나 한번 무너진 재정은 이를 재건하는 일이 그렇게 생각처럼 쉽지 않습니다. 아니, 매우 어렵고 지난한 과정을 거쳐야만 합니다. 재정이 무너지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최근 벽지 대신 지폐로 도배를 한다, 이런 제목의 기사가 자주 눈에 띕니다. 아르헨티나 얘기입니다. 먼저 2017년 좀 오래된 기사인데요. 파이낸셜 뉴스의 칼럼 포퓰리즘의 끝이라는 제목의 칼럼부터 보겠습니다. 제가 이 기사를 스크랩에 둔 게 이미 5년 전입니다. 도둑이 돈뭉치가 가득 담긴 바구니를 훔쳤다. 한참을 도망치더니 별안간 돈뭉치를 버리고 빈 바구니만 들고 내달렸다.
돈 뭉치보다 바구니가 더 값비싼 물건이었다. 어느 가정집에서 벽지가 너덜너덜해지자 도배를 새로 하기로 했다. 그러나 벽지값이 비싸 가진 돈을 모두 털어도 벽지를 살 수 없었다. 집주인은 벽에 벽지 대신 지폐를 발랐다. 이 일화들은 1차 세계대전에서 패배한 독일에서 벌어진 초인플레이션의 실상을 설명해주는 것들입니다. 독일의 얘기입니다. 아르헨티나도 벽난로에 쓸 땔감을 구하기 어렵자 나무 대신에 화폐를 태우는 게 값싸게 친다는 말까지 돌았습니다. 이 칼럼에는 먼저 베네수엘라 현 니콜라스 마두라 정권의 화폐가치 추락을 짚었습니다. 마두라 정부는 최근 10만 볼리바르짜리 신권을 발행키로 했다. 올 초에 100볼리바르 지폐를 폐지하고 500, 5000, 2만 볼리바르짜리 신권을 도입했으나 1년을 버티지 못했다. 되풀이되는 고액 신권 발행은 볼리바르 화폐 가치 폭락을 보여주는 단면이다. 10만 볼리바르라고 해도 암시장 환율로는 고작 2유로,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약 2,600원에 불과하다. 국제통화기금 IMF는 베네수엘라의 내년 소비자 물가 상승률을 2300%로 전망했다. 베네수엘라는 석유 매장량이 세계 2위인 자원부국이다. 그런데 무엇이 이 나라 경제를 이토록 무너지게 했을까? 무상교육, 무상의료, 무상토지 분배로 대표되는 포퓰리즘 정책은 석유로도 감당 못한다는 것을 베네수엘라가 잘 보여준다. 자, 이번에는 아르헨티나입니다. 치솟는 물가를 잡겠다면서 금리를 97%까지 올리는 긴급조치를 시행했는데도 돈은 휴지 조각이 되고 있다. 영국 파이낸셜 타임즈의 최근 보도다. 아르헨티나 페소화를 가지고 벽지 대신 도배를 하고 있다. 이제 단순한 인플레이션이 아니라 살인적인 물가 폭등, 그러니까 하이퍼인플레이션 상태라는 것이다. 하이퍼인플레이션, 많이 들어본 얘기죠. 한때 우리도 그런 공포에 휩싸인 적이 있습니다. 제 어릴 때 말입니다. 칼럼의 내용을 축약하면 이렇습니다. 말하자면 돈값보다 벽지값이 더 비싸다는 얘기다. 마트에 침입한 강도는 지폐는 쓸데가 없다며 가져가지 않는다. 파라과이에서는 실제 돈을 요구한 강도에게 가게 점원이 아르헨티나 돈을 건네는데 강도가 그대로 버린다. 아르헨티나 돈은 줘도 안 받는다고 거부를 한 것이다.
그만큼 페소 가치가 떨어졌다. 1달러당 페소의 가치는 작년 5월 말 118페소였는데 1년 사이에 230페소까지 올랐다. 그런데 이것은 정규 시장이고 암시장에서는 500페소다. 그래서 국민들은 일단 월급날에 페소화로 월급을 받으면 은행에 줄을 서서 달러로 바꾸는 게 일상이 되었다. 외신을 종합하면 국가부도 그런 디폴트를 9차례나 겪은 아르헨티나가 10번째 디폴트 위기에 직면했습니다. 아르헨티나는 국제통화기금 IMF의 구제금융도 지난해를 포함해 20여 차례 넘게 받아 지금 막대한 빚을 지고 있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자 페르난데스 대통령은 오는 10월 재선에 도전하지 않겠다고 전격 발표했습니다. 물가가 치솟고 재정은 무너져 있고 결국 어려운 경제로 인해 아르헨티나의 정치적 혼돈은 가중될 전망입니다. 아르헨티나 말고도 아까 말씀드린 베네수엘라, 니카라과 등 좌파 포퓰리즘 정권이 집권을 한 중남미 국가에서 살인적인 물가 상승 그리고 경제난이 공통적으로 발생하면서 무분별한 무상복지를 펼치는 포퓰리즘 정책에 대한 경고음이 커지고 있습니다. 포퓰리즘으로 나라가 대혼란에 빠져 유럽연합 EU로부터 구제금융을 받았던 나라가 있죠. 바로 그리스입니다. 그런 그리스가 이번에는 PIGS, PIGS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포르투갈, 이탈리아, 그리스, 스페인 요 네 나라를 PIGS라고 합니다. 유럽 남부의 돼지들이라는 뜻입니다. 이 PIGS와 다른 길을 걷고 있습니다. 포퓰리즘에 두 번 속지 않는다. 이 신문기사의 제목이 비장하기까지 합니다. 그리스 신민주주의당, 이 신민당이라고 하더군요. 언론에서는. 그리스 신민당 키리아코스 미초타키스 총리는 5월 21일 치러진 이번 총선에서 40.79%를 득표하며 압도적인 승리를 거뒀습니다. 41%가 채 안 되는데 압도적인 승리다. 그럴 이유가 있습니다. 언론은 유럽의 문제하에서 깨어난 그리스의 선택은 경제에 있다고 썼습니다. 말이 40.79%이지 우파 집권당인 신민주주의당은 2위 급진 좌파연합을 무려 20%포인트 차로 따돌렸습니다. 그래서 예상외 압승이라고 하는 겁니다. 과도한 포퓰리즘 정책으로 국가부도 사태까지 내몰렸던 그리스 국민이 최근 4년간 강도 높은 구조조정과 그리고 친기업 정책으로 경제 회복을 일궈낸 집권당에 대승을 안겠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59개 선거구 중에 한 곳을 제외하고 모두 득표 1위를 거머쥔 압도적인 승리였습니다. 영국 파이낸셜 타임스지는 관전평을 이렇게 썼습니다. 의심할 여지 없이 그리스가 민주주의로 전환한 이래 현직 정부가 거둔 최고의 선거 성적이다. 사실 그리스는 쌓여가는 재정 적자를 국가 채무로 충당했습니다. 빚을 내서 재정 적자를 메꾼 겁니다. 국내 총생산 GDP 대비 국가 채무 비율은 높아졌는데 대수술을 주장하는 이는 없었습니다. 결국 과도한 정부 지출을 감당하지 못한 그리스는 2008년 국제금융위기를 전후로 해운, 관광 등 주력 산업들이 몰락과 함께 파국으로 치달았습니다. 2013년 그리스는 연간 실업률이 27%에 육박했고, 그리고 2015년에는 결국 국가 부도를 맞게 됐죠. 2019년 집권한 미초타키스 신민당 대표, 그 미초타키스 총리는 고강도 긴축 정책을 펼치며 이 같은 악순환의 고리를 끊어냈습니다. 공공부문 임금부터 대폭 삭감이 됐죠. 대표적인 포퓰리즘 정책으로 지목됐던 무상의료와 그리고 소득 대체율 90%에 이르는 연금제도는 대수술을 받았습니다. 부채 비율도 2020년 206%에 달했으나 2년 만인 작년 171%로 끌어내렸습니다. 이런 쇄신으로 해외 자본이 다시 들어왔습니다. 해외 교역 양도 늘어나서 2021년 기준 수출은 2010년 대비 90%까지 늘어났습니다. 경제가 회복되기 시작한 겁니다. 그의 경제 성장률은 무려 8.4%였습니다. 그리스는 코로나로 어려웠던 2022년에도 5.9%의 견조한 성장세를 이어갔습니다. 실업률은 2013년 27%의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미초타키스 총리는 하버드대를 나왔는데요. 이 금융계에서 경력을 쌓은 친시장주의자입니다. 그러나 신민당은 기록적인 득표율에도 불구하고 과반 확보에 실패해서 7월 초에 2차 총선이 치러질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전문가들은 단독 정부를 원하는 미초타키스 총리가 이 기세를 몰아 2차 선거에서 단독 과반을 무난히 달성할 수 있다고 예상합니다. 자, 이제 동아일보 박중현 논설위원 글을 보겠습니다. 어제 이런 제목의 칼럼을 썼습니다. 그리스, 튀르키예, 그리고 한국의 포퓰리즘. 칼럼의 내용이 이렇습니다. 국민이 원하는 건 뭐든지 주라던 1980년대 파판드레우 총리에 대한 향수도 이전했다. 우고 차베스 베네수엘라 대통령을 제일 존경한다는 치프라스 총리는 그리스인들을 행복했던 시절로 되돌려줄 책임자였다.
국민이 원하는 것은 뭐든지 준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은 즉시 주겠다. 이 말은 아르헨티나의 후안 페론이 내세웠던 포퓰리즘의 정수입니다. 페론은 이 구호를 유세 때마다 맨 앞에서 외쳤습니다. 당신들이 원하는 것은 즉시 내가 주겠다. 그리고 아르헨티나는 망했습니다. 치프라스의 결기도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국가 파산이 기로에서 결국 EU 채권단의 요구를 받아들여서 연금을 깎고 공무원 수와 연봉을 삭감해야 했습니다. 그러자 치프라스의 지지층은 실망을 했고 2019년 총선에서 정권은 우파 신민주주의당으로 넘어갔습니다. 신민당 미초타키스 총리는 무상의료 폐기, 그리고 연금 추가 삭감 등 개혁과 친기업 정책을 밀어붙였습니다. 그래서 2021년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8.4%, 그리고 2022년에는 5.9%의 고속 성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주말 치러진 총선에서 최저임금 14% 인상, 주당 근로시간 35시간으로 단축하는 등 자극적인 공약을 다시 내걸었던 치프라스를 이겼습니다. 그런데 박중년 논설위원이 지적대로 바다 건너 튀르키예 대선은 정반대로 포퓰리즘이 승리했습니다. 그리스 총선 일주일 뒤에 치러진 대선에서 20년간 집권한 철권 통치자 레제프 에르도안 대통령은 또다시 승리했습니다. 그러나 과반이 안 돼서 5월 28일 결선 투표를 치르는데 에르도안이 승리할 가능성이 아주 높다고 합니다. 왜 이리 되었을까요? 작년 말만 해도 에르도안은 패색이 짙었습니다. 전 세계가 인플레이션을 잡으려고 금리를 올릴 때 그는 금리를 낮춰야만 물가가 내린다며 금리를 계속 낮췄는데 결국 작년 86%의 물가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튀르키예의 경제는 아주 엉망이 됐습니다. 그러자 작년 말 에르도안은 남성 60세, 여성 58세이던 은퇴 및 연금 수급 개시 연령을 폐지해서 225만 명이 곧바로 은퇴해서 연금을 받을 수 있게 했습니다. 흑해 가스전의 천연가스는 모두 무료로 공급한다고 했습니다. 선거 5일 전 공공부문 최저임금도 한꺼번에 45%나 올렸습니다. 그의 재집권은 유력해지는데 반면 튀르키예 기업들의 주가는 폭락했습니다. 포퓰리즘은 이처럼 최악의 빙결입니다.
자, 박중현 논설위원은 유럽의 병자였던 그리스를 되살린 정책으로 12년 전보다도 낮은 최저임금을 꼽았습니다. 한국에서도 2018년에서 2022년 5년간 최저임금이 41.6% 올랐는데 성장에는 보탬이 안 되고 일자리 질만 나빠졌다. 200%가 넘던 그리스의 국내 총생산 GDP 대비 국가 부채 비율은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하락하고 있는데 한국은 나라 빚 증가 속도가 제일 빠른 나라 중에 하나다. 자, 김남국 얘기는 오늘 좀 줄이겠습니다. 그런데 이와 관련해서 조선일보에 양상훈 칼럼이 실렸습니다. 제목이 이렇습니다. 문의 소원 주류 교체, 남은 건 김남국. 이 칼럼에는 저도 이 방송에서 신랄하게 깠던 장면에 대한 비판이 있습니다. 철음의 멤버들이 물난리 재난을 방송하는 TV 앞에 둘러앉아 음식을 먹으며 웃고 떠든 것은 이들의 경박과 경솔을 그대로 보여준다. 솔직히 그 장면을 보면서 저는 그들은 국회의원이 돼서는 안 될 자들이라는 확신을 했습니다. 2020년 7월 30일 TV 화면에 대전 침수 피해 소식을 전하는 특보가 나오고 있었죠. 민주당 이재정, 김성훈, 박주민, 최강욱, 김용민, 황운하 그리고 김남국 등은 그때 그 TV 앞에서 모여 앉아 환하게 웃는 모습을 연출을 한 것입니다. 최강욱은 이 사진 등 사진 넉 장을 페이스북에 올렸다가 논란이 되자 이 사진만 삭제를 했습니다. 이 칼럼의 지적대로 이들은 모두 문재인 키즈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가 본론입니다. 양상훈 주필의 칼럼 내용이 이렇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대통령 취임 전후에 가장 이루고 싶은 일이 무엇이냐는 질문을 받았다. 그 대답은 빈부격차 해소나 남북 평화 등이 아닌 의외의 내용이었다. 그는 우리 사회의 주류 교체가 가장 큰 소망이라고 했다. 양상훈 주필은 처음에는 진보 좌파를 주류로 만들고 싶다는 뜻으로 이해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문재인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한마디로 우리 사회에서 속칭 일류라는 사람들이 있던 자리를 일류로 평가받지 못했던 사람들로 채우는 것이 문재인식 주류 교체였다. 양상훈 주필은 민주당의 처음에도 문재인이 주류 교체를 하는 흐름 속에서 등장했다고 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김남국 의원은 상징적 인물처럼 보인다. 속칭 일류 아닌 변호사로서 조국수호 개사움 국민운동 본부에 참여한 것을 계기로 민주당에 스카웃됐다.
양주필의 말대로 변호사 업계 변방에서 어렵게 살던 그가 별안간 민주당의 주류, 국회의 주류가 된 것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저 역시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이류입니다. 저는 제 책 진실의 적들 서문에서 내가 이류였다는 사실을 처음 고백했습니다. 서문의 제목이 그렇습니다. 그런 때문인지 단점을 고치려고 하지 않았고 남에게 쉽게 굽히지 않았습니다. 그 바람에 방송국 메인뉴스 앵커를 6개월 만에 그만뒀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이 집권 얼마 뒤 대전에서 있었던 균형발전 선포식이라는 데서 행정수도 이전의 이유로 지배 세력의 교체를 들었습니다. 우리 사회의 지배 세력을 바꾸겠다. 저는 중앙일보에 대통령이 말하는 지배 세력은 누구인가라는 제목으로 그 말씀을 비판했습니다. 다시 양상훈 주필의 글입니다. 사람들은 인류 위주의 세상만큼이나 비인류 위주의 세상도 정상으로 받아들이지 않는다. 거기에다 주류라고 등장한 사람들의 저급함과 부도덕은 환멸을 낳았다. 그렇습니다. 주류를 대신해 등장했던 신주류, 그 신주류들의 저급함 그리고 부도덕함은 정말 놀랄만 했습니다. 지금까지 전원책이었습니다.